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회개. 우선은 헬라어의 뜻입니다. 마음을 바꾸다, 회개하다, 회심하다 등의 뜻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적인 뜻입니다. 죄나 잘못을 뉘우치고 마음을 고쳐먹는 것을 말하고 있고 종교적인 뜻에서는 삶 속에서 저지른 죄를 깨달아 반성하고 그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이 언어를 알고 그 뜻을 안다고 해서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회개에 대해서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도 헬라어의 원어의 뜻이 가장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뜻과 가장 가깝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인생들은 이 회개의 단어를 거의 종교적인 뜻에서는 삶 속에서 저지른 죄를 깨달아 반성하고 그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지른 죄입니다. 그래서 인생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찾을 때마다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먼저 하는 기도가 바로 회개를 하는 기도라고 해도 틀리지 않고 있습니다. 철학적 사전적 지식을 아는 것으로 회개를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인생들로서는 어쩔 수 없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죄입니다. 인생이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종교인들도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믿는다고 하는 종교 안에서 거의 매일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나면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을 하실 자라는 말씀에 어느 정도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 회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평생을 기도를 할 때마다 회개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셔서 단번에 이 세상의 죄를 지고 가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도 성경에서 그 언어는 너무도 잘 알고 있고 외우기까지 하고 있지만 믿지를 못하니까. 아니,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회개를 모르니까 죽을 때까지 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셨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도 인생들은 계속해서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인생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회개를 할 것이 분명합니다. 회개를 합니까? 기도를 하면서 입술로 고백을 하는 그것을 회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히브리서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려 하심이라는 말씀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이율배반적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 그분이 하신 일을 알고 믿음으로 역사를 해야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하신 일에 대해서는 성경의 언어를 외울 정도로 잘 알고 있는 인생들이 거의 매일 회개를 한다는 것은 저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고 그들이 정말 믿는 것인지 아니면 그저 습관적으로 하는 일인지 잘 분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믿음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셨다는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죄는 없어졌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습관적으로 아니 무슨 기계와 같이 계속해서 회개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에서는 조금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로 마음 아파하는 것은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뜻에 대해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에서 증거를 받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계속해서 질문을 하고 있지만 인생들은 자기들의 지식의 매너리즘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이 보았고 이제 신약과 구약이 정경화가 되어서 그것을 이방인들이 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성경을 보면서 이 기초를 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아무리 말씀을 해도 인생들은 그 매너리즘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보지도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면 저는 하나님을 믿을 이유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유일하신 신인데 그분이 선지자들로 감동을 해서 기록하게 하신 성경을 누가 보고 있는지도 모르고 기록하게 했다고 하면 그것은 참으로 이상한 일이 된다는 것을 조금만 생각을 해도 알 수 있습니다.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이십억 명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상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실상은 잘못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이 그러니까 아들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들을 보고 믿어 영생을 얻는 일이 회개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더구나 고린도후서입니다. 누가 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보고 있는 성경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이 성경을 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마음 아파하는 것은 회개를 하게 하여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것이 없습니다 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회개를 한다는 말씀입니까? 늘 말씀을 하지만 성경을 보고 그 언어를 아는 것으로 자기 합리화를 시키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영생을 얻는 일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를 해서 영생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억 명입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사도 바울은 참 이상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성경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철학적 지식으로 아는 회개를 하고 있고 그 회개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개입니다. 인생의 철학을 먼저 앞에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게 회개를 하는 것은 사망에 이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그런 회개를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하고 있고 종교인들은 늘 회개를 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그것이 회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인생의 철학으로 알고 있는 그 회개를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이 세상 근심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사망에 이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심입니다. 왜 금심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근심을 합니까? 왜 슬퍼하고 애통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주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우리 인생은 하나님 나라를 사모를 하고 있지만 스스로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슬퍼하고 애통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세상 근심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근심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나라를 스스로가 가려고 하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근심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근심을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주님 앞에 온 청년과 같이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니까 자기가 문자를 아는 것으로 십계명을 지켰다고 하면서 근심을 하면서 갔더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입니다. 성도들의 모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는 사람이 지극히 적고 세상 근심을 하면서 주님 앞에 온 청년과 같이 자기가 율법을 지킨 것을 계산하면서 근심을 하다가 사망에 이르는 사람이 많다는 말씀입니다.
회개입니다. 무엇이 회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주님 앞에 온 청년이 세상 근심을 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을 가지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버리고 성경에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아 믿음으로 역사를 하는 일이 회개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